도망가는 복을 쫓아라. 복을 가져다 줄 뱀을 만들어 보아요. 뱀 도안을 인쇄해주세요. 실선을 따라 도안을 모두 오려주세요. 먼저 뱀 얼굴을 접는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. 뱀의 머리가 될 부분을 천천히 잘라주세요. 뱀의 몸을 접어주고 얼굴과 몸을 이어주세요. 그리고 중간에 있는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주세요. 꾸불꾸불 잘 돌아다닐 수 있도록 앞뒤로 꼭꼭 접어주세요. 뱀 두 쪽을 잘 만든 뒤 가위선을 낸 곳에 교차로 꽂아 뱀을 완성시켜주세요. 뱀의 꼬리 부분도 점선에 맞춰 접어주고 모양대로 잘라주세요. 이제 몸통과 꼬리를 이어주면 뱀이 완성됐어요. 뱀 혀랑 귀여운 리본을 붙이면 훨씬 예뻐져요. 뱀 목에 실을 연결하면 나만의 귀여운 뱀이 완성됐어요.
지금 복을 가지고 도망가는 쥐가 보입니다. 어떤 뱀이 올해의 복을 차지할까요? 푸른 뱀이 복을 잡았습니다. 푸른 뱀의 해인 2025년 시청하고 있는 모든 분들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